이정환 사장, 지난해 초에 제이티비씨 방송국에 찾아간 적이 있죠.
네.
제이티비씨의 에스엠 관련에 대한 일련의 조사를 막으려고 제이티비씨에 찾아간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제이티비씨 출신입니다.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찾아갔습니까?
아, 진실을 제대로 보도해달라는 취지로 사장님 찾아갔습니다.
아, 진실을 제대로 보도해달라.
그렇습니다. 예.
에스엠 우현 회장의 아까 그 녹취록은 뭡니까 그러면?
그 울산방송의 사장한테 방금도 내가 전화를 해놨어. 우리가 뭐냐면은 그 민방협회란 걸 있어요. 우리가 나중에 울산방송에서 그때 회장들끼리 모임을 가졌는데 민방협회란 게 뭐냐 그러면 에스비에스부터 시작해서 광주방송, 뭐 울산방송, 부산방송이 대구방송 이렇게 모임이 있어가지고 그 우리가 좀 도움을 요청을 하면 무조건 지금까지 일을 해줘야 돼.
네네.
그래서 우리 울산에서 뭔 일 해주면 우리도 이제 맨발 벗고 나서 줘야 된다 그 말이요. 그런데 그걸 잘 활용을 못하니까 저런 꼴이 나와. 그러니까 그 감천동지도 내가 그 울산방송 사장한테 얘기를 해놨으니까 좀 그 브레이크가 걸리면 그리 말을 해.
예. 예.
아, 저희 회장님께서, 어, 뭐, 그, 저 말씀을 하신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제가 어떤 취지로 말씀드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단 한 가지 분명한 걸 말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말이 길어지고 있죠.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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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습니다.
저는 의원님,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감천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감천동 사하 경남 아너스빌 시그니처. 지난해 아파트 지었습니까? 안 지었습니까? 감천동과 관련해 가지고 로비에 활용하라는 얘기입니다. 메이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사실이
됐습니다. 저는 유비씨 울산방송의 이정환 사장과 김영곤 노조위원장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두 분 앞으로 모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정환 유비씨 울산방송 사장, 김영곤 유비씨 울산방송 노조위원장 앞으로 나와 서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신 최민희 위원장님과 이주희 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시간을 많이 주셨으니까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비씨 울산방송의 대주주인 우오현 에스엠그룹 회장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또다시 국정감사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불출석 사유서조차 제출하지 않은 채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삼나, 에스엠그룹의 울산방송 소유 제한 위반, 그리고 부당 경영 개입 등에 대해서 제가 물어볼 것이 많은데 어, 계속해서 온갖 루트를 통해서 네, 불출석하려고 하는 꼼수만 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추가로 이번에 주목해야 할 점은 에스엠그룹이 마곡 산업단지에서 입주 기준을 위반해서 서울시로부터 일 호 퇴출기업 통보를 받은 사실입니다. 마곡산단은 공공산업단지입니다. 대기업 계열사가 이를 사실상 사옥처럼 사용하다가 공공단지의 취지를 훼손한 어, 이유로 일 호 퇴출 기업으로 지정됐습니다. 공공자산을 사적 공간처럼 활용하고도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명백한 제도적 허점입니다. 산업단지 관리와 감독 체계가 왜 이 같은 사각지대를 방치했는지 정부와 서울시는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 개선 방안을 즉시 마련해야 합니다. 우리 국회 과방위원회는 방송 지배구조뿐만 아니라 공공자산을 사유화한 기업의 책임을 끝까지 추궁할 것이라는 점을 먼저 강조해드립니다. 울산방송의 이정헌 사장님 일 년 만에 뵙습니다.
네.
네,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제가 지적했던 문제들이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데 여전히 우오현 회장 국회 출석을 피하고 있습니다. 제가 낮에도 보여드렸습니다만 어, 오늘 국정감사에 앞서서 하루 전 우오현 회장이 독립유공자 후손들에게 오억 원을 전달했다는 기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지난해 국정감사 종합감사 당일 아침에도 바로 이와 같은 SM그룹 우오현 회장이 한미동맹재단에 연간 후원액을 일억 원으로 확대 지급하기로 했다는 기사가 쏟아져 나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국정감사를 피하고 어, 관련된 뉴스들을 덮기 위해서 어, 일부러 시기를 절묘하게 맞춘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어, 한미동맹재단과 독립유공자 후손들에게 어, 많은 지원들을 하는 것은 정말 칭찬받을 일입니다만 이것이 국정감사를 피하는 꼼수여서는 절대 안 될 것입니다. 먼저 질문드리겠습니다. 지난해와 달라진 것은 별로 없습니다만 한 가지 확실한 차이점은 현재 울산방송 사측이 노조에 대해서 거칠게 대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울산방송 지난 구월 이십사일 한 중앙일간지에 유비씨 울산방송 임직원 대표라는 명의의 오 단짜리 의견 광고를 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게 주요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예. 그 노조위원장의 일방적이고 또, 어, 선동적인 그리고 일부는 허위 주장에 대한, 어, 답답함을 호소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노조의 주장이 거짓말이다라고 조목조목 호소문을 쓰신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광고비가 꽤 들었을 것 같은데 어, 중앙일간지 다섯 곳 이상의 똑같은 광고를 냈습니다.
예.
이 광고 비용 모두 얼마였습니까?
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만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천만 원을 어, 사장님 사비로 냈습니까?
예.
아니면 회사 돈으로 냈습니까?
제가 우리 회사 법인 대표니까 제, 어, 저희 회사 돈으로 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 이천만 원이 넘는 돈을 쏟아부었다고 한다면 그 내신 의견 광고가 정말 진실이어야 되겠죠.
예. 예. 그렇습니다. 당연한 말씀입니다.
진실이라고 지금도 주장하십니까?
아, 물론 그렇습니다.
진실이 아니고 거짓이라는 점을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광고 내용을 보면 칠 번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룹이 울산방송을 로비 창구로 활용했다는 주장은 그야말로 악의적 선동이자 명백한 허위 사실이다. 자, 이와 관련된 거짓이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동영상을 한번 제가 틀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그 울산방송의 사장한테 방금도 내가 전화를 해놨어. 우리가 뭐냐면은 그 민방협회라는 걸 있어요. 우리가 나중에 울산방송에서 그때 회장들끼리 모임을 가졌는데 민방협회라는 게 뭐냐 그러면 에스비에스부터 시작해서 광주방송, 뭐 울산방송, 부산방송이 대구방송 이렇게 모임이 있어가지고 그 우리가 좀 도움을 요청을 하면 무조건 지금까지 일을 해줘야 돼.
네네.
그러니까 우리 울산에서 뭔 일 해줘. 우리도 이제 맨발 벗고 나서 줘야 된다 그 말이여. 그런데 그걸 잘 활용을 못 하니까 저런 꼴이 나와. 그러니까 그 감천동지도 내가 그 울산방송 사장한테 얘기를 해놨으니까 좀 그 브레이크가 걸리면 그리 말을 해.
예. 예. 네.
네, 자, 이 목소리의 주인공 에스엠그룹의 우오현 회장 맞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의원님, 제, 의원님, 그, 그 제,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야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 아닙니까?
네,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가만히 계세요. 자, 울산방송을 통해서 가만히 계세요. 제가 질문을 하면 답하세요. 멈춰주세요.
예.
제가 질문을 하면 답하세요.
네네.
답변을 듣고 싶은 분은 제가 질문할 거니까. 울산방송을 통해서 다른 민방에 부탁하는 방식으로 전국에 있는 건설 현장 인허가 로비에 어, 울산방송을 활용해라라고 하는 우오현 회장의 목소리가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정헌 사장, 지난해 초에 제이티비씨 방송국에 찾아간 적이 있죠.
네.
제이티비씨의 에스엠 관련에 대한 일련의 조사를 어, 막으려고 제이티비씨에 찾아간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제이티비씨 출신입니다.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찾아갔습니까?
아, 진실을 제대로 보도해달라는 취지로 사장님 찾아갔습니다.
아, 진실을 제대로 보도해달라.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에스엠 우오현 회장이 아까 그 녹취록은 뭡니까 그러면?
예. 아, 저희 회장님께서, 어, 뭐, 그, 저 말씀을 하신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제가 어떤 취지로 말씀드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단 한 가지 분명한 걸 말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말이 길어지고 있죠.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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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변명, 아니요, 잠깐만요.
저는 단 하- 그룹의 어느 누구로부터도 저런 말씀을 들은 적이 없고, 또 건설 인허가와 관련한, 어, 로비를 뭐 해달라 이런 지원을 받은 적도 없습니다.
됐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시계 멈춰 주십시오.
그리고 의원님,
여기에서 됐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감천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감천동 사하 경남 아너스빌 시그니처 지난해 아파트 지었습니까? 안 지었습니까? 검, 감천동과 관련해 가지고 로비에 활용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거 됐습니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조용히 하세요. 유비씨 울산방송의 어, 자금 대여, 유비씨 플러스 이사회를 통해서 자금 대여한 부분을 질문 드리겠습니다. 유비씨 플러스의 이사회 구성이 몇 명이죠?
다섯 사람입니다.
네 명이죠.
네 명입니다. 네 명입니다.
네, 울산방송 사장, 상무, 경영팀장, 에스엠그룹 조모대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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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현금 백오십억 원을 들여서 부동산을 사게 하고 또 최대 주주와의 자금 대여 등을 할 때 유비씨 플러스 이사회 그 의결만 거쳤죠.
네, 그렇습니다.
유비씨의 이사회는 거치지 않았죠. 울산방송은.
그치, 그 저 결정은 유비씨 플러스의 돈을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유비씨 이사회를 거쳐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잠깐만, 됐습니다. 오케이. 조용히 하세요. 자, 유비씨 울산방송 이사회를 거칠 필요가 없다? 그러면 왜 거짓말했는지 두 번째 동영상 틀어주십시오.
유비씨 이사회에도 이거는 보고가 되는 게 절차나 아니면 또 다른 주주들에 대한
작년 십일월 달에 이야기를 했어요. 이야기를 했고, 작년 십일월 달에 이야기를 했어요. 작년 십일월 달 예, 예, 이사회에서, 이사회에서,
유비씨 이사회에서 제가 알기로는 유비씨 이사회의 다른 주요 주주들은 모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 그건 뭐, 어느 분이 그렇게 그 이야기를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됐습니다. 여기까지.
예.
자, 이정헌 사장은 잠깐만 계세요.
아니, 저 부분은, 저 부분 말씀,
이정헌 사장은 분명히 거짓말했습니다. 유비씨 이사회를
거짓말한 게 아닙니다. 이사회의 의결사항이 아니고, 저는 간담회 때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잠깐만요. 됐어요. 유비씨 이사회 것이 아니라고요?
어디서 누구에게 말했는지 다 말씀,
유비씨의 돈을 유비씨 자회사에 빌려주는데 유비씨 이사회 결정을 거치지 않아도 됩니까? 유비씨
유비씨의 돈을 빌려준 게 아니고, 유비씨 이사회, 유비씨 플러스의 돈을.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지금 아까 유비씨 지금 노조위원장과 대화를 나눌 때 유비씨 이사회를 거쳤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거짓말이 아닙니다, 의원님. 예. 유비씨 이사회의 의결사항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데 왜 거짓말을 했습니까?
그런데 간담회 때 이사회분들한테, 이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됐습니다. 됐어요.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됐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문제. 울산방송은 에스엠그룹이 인수한 이후에 십조 원 이상의 자산 총액을 넘기면 역할이 십 퍼센트로 축소가 됩니다.
네.
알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런데 십 퍼센트의 의결권만 가지지 않고 있는 에스엠그룹의 계열사 임원 채용, 울산방송 대표이사 이렇게 공고를 낼 수 있습니까? 십 퍼센트의 의결권밖에 없는 에스엠이 계열사인 울산방송의 대표를 뽑는다라고 이렇게 하는 것도 잘못된 거죠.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삼십 퍼센트 의결권이 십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자, 이것도 거짓말하고 있는 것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아니요. 그, 그렇기는 하지만 그 경영권에 대해서는 방통위에서 결정을 하는데 그 당시에 경영권을 가지고 있는 주체는 에스엠그룹이기 때문에 그 경, 그 공고를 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건 사장님의 생각이고요. 오케이, 됐습니다. 계속해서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낱낱이 보여드렸습니다. 자, 김영곤, 김영곤, 김영곤 노조위원장 앞으로 나오십시오.
제가 무슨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지 말.
이정헌 사장에게 물어봤던 똑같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제가 그 영상 틀었던 거 기억하시죠?
네, 기억합니다.
네, 울산방송의 사장한테 내가 방금 전화를 했어.
네.
감천동 것도 울산방송 사장한테 얘기를 다 해놨으니까 브레이크 걸리면 거기에 말을 해.
네.
이건 분명히 어, 유비씨 울산방송의 대주주인 우오현 회장이 울산방송을 통해서 다른 민방에 부탁을 하는 형태로 각종 인허가에 관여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강하게 부인을 했습니다. 이정헌 사장은.
네.
김영곤 지부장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한마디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는 행위라고밖에는 판단이 안 됩니다.
네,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인허가라든지 각종 이권 사업에 우오현 회장이 개입했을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 일이 오늘 밝혀진 거는 아마 빙산의 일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정환 대표가 지난해 제이티비씨를 찾아갔습니다. 제가 질의를 하고 그랬더니 문제가 안 된다. 에스엠 관련 일련의 보도를 막으려고 한 것이냐라고 물어보니까 에스엠 관련 일련의 보도를 막으려는 게 아니라 진실을 보도해달라고 부탁하려고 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저도 기자 출신이고 김영곤 지부장도 기자 출신, 이정환 사장도 기자 출신입니다. 기자 출신으로 한번 판단을 해보죠. 대주주의 어, 관련 잘못된 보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 가서 제이티비씨에 가서 청탁을 하는 일이 유비씨 울산방송 사장의 역할입니까?
예. 네.
대주주와 관련된 보도를 막으려고 하는 것이?
언론사 대표이사가 해야 할 일은 결코 아니고 설령 그런 부탁이 들어온다, 요청 또는 지시가 온다 하더라도 단호히 거부해야 하는 게 언론사 대표이사가 해야 할 역할이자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창피한 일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유비씨 플러스 이사회와 관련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어, 울산방송 자회사인 유비씨 울산, 어, 유비씨 플러스의 이사회가 누구누구로 구성되어 있죠?
예, 유비씨 대표이사, 상무, 경영 담당 팀장, 그리고 에스엠그룹의 예, 그렇습니다.
조모 대표. 이렇게 네 명이 구성되어 있죠. 다 울산방송 사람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울산방송의 다른 이 대 주주, 삼 대 주주, 사 대 주주는 전혀 관여를 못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울산방송 자회사와 관련된, 어, 이 자금을 백오십오억 원을 빌려준 일이 있었습니까? 이게 무, 무슨 얘기입니까?
예, 이게 그 유비씨 플러스라는 자회사가 생겼는데 그 유비씨 플러스가 아파트 분양이 완판됐는데 분양 계약자들이 분양 대금으로 낸 돈 중에 일부입니다.
네. 자, 그런데 그 돈을 빌려주는 데 있어서 어, 울산방송의 사장, 상무, 경영팀장, 이거 뭐 다 사실상 에스엠 사람들이고 에스엠 조모 대표도 에스엠 사람들이고 이 대, 삼 대, 사 대 주주들은 전혀 관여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기들끼리 결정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 막대한 돈을 빌려주는데 말이죠.
맞습니다. 네,
그런데 그것과 관련해서 이정환 사장이 거짓말을 했던 거 아닙니까? 그 거짓말했던 영상 다시 한번 들어주십시오.
맞습니다.
유비씨 이사회에도 이거는 보고가 되는 게 절차나 아니면 또 다른 주주들에 대한
작년 십일월 달에 이야기를 했어요. 이야기를 했고 작년 십일월 달에 이야기를 했어요. 작년 십일월 달 예, 예, 이사회에서 이사회에서
유비씨 이사회에서 제가 알기로는 유비씨 이사회의 다른 주요 주주들은 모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 그건 뭐, 그렇게 그 이야기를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좋습니다. 처음에는 유비씨 울산방송 이사회에 얘기를 했다라고 했다가 그게 거짓으로 드러난 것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서 유비씨 플러스 이사회만 거치면 되는 것 아니냐라고 아까 큰 소리를 쳤습니다.
네.
울산방송은 과거에도 이엘에스 펀드 투자로 이십오억을 손실한 기억이 있었고 중개차 투자 손실이 있었고요.
있습니다. 네.
이천오 년에는 경, 경리부장이 이십칠억을 횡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밝혀진 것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그래서 당시에 울산방송 이 대, 삼 대, 사 대 주주들이 자금 관리에 각별히 주의해 줄 것을 요청한 사례가 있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아주 불쾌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게
그런데 이 대, 삼 대, 사 대 주주도 모르는 상황에서 백오십억 원이 넘는 자금 대여가 이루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는 이정헌 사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 언론사 대표이사로서 심각한 모럴 해저드라고 생각합니다.
네, 서울 수유동에 현금 백오십억 원을 들여서 유비씨 울산방송이 부동산을 산 적이 있었죠?
맞습니다.
네, 자, 지금도 방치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현장 사진 맞죠?
맞습니다.
네, 육 년째 이렇게 방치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렇게 백오십억 원을 들여서 유비씨 울산방송의 돈이 묶여버린 상황인데 이 때문에 유비씨 울산방송의 자금에 심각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처음에 이백팔십삼억의 현금이 있었는데 저 땅을 사는 바람에 백오십억이 집행됐고 그래가지고 이자 수익도 전혀 거두지 못하고 매년 재산세, 종부세 내고 관리 인력까지 예, 매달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어, 방송통신위원회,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반 직무대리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십 퍼센트 의결권밖에 지금 없는 것이죠, 에스엠은. 삼십 퍼센트의 지분을 지금 소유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십조 원 방송법을 위반한 상태죠. 지금 현재 십팔조 원이 넘는 자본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비씨, 울산, 에스엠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방송법 위반 맞습니까? 모릅니까?
제가 이 부분은 좀 담당.
네, 그러면 그 옆에 계신 분, 직무대리님, 사무처장 직무대리님 답변해 보십시오. 방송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어, 저희가 그 방송법 소유 제한 위반으로 예, 고발
고발까지 의결했죠?
예.
네, 방송법 위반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방송법을 위반한 상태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결권 십 퍼센트로 이미 제한된 상태에서 에스엠그룹 계열사 임원 채용, 울산방송 대표이사 공고를 냈어요. 지부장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본적으로 권한 없는 대주주가 예, 권리를 백 퍼센트의, 사실상 백 퍼센트의 경영권을 행사한 상징적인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유비씨 울산방송 신사옥 복합타운 건축공사가 진행되고 있죠.
맞습니다.
네, 그 업체가 어딥니까?
에스엠 삼환건설입니다.
시공업체가. 에스엠 삼환건설이면 에스엠의 계열사죠.
맞습니다.
네, 처음에 업체 세 곳을 임의로 선정해서 입찰 참여 의향을 물었죠.
지정 경쟁 입찰을 했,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에스엠 삼환건설과 수의계약을 했죠.
맞습니다.
이 건설비가 얼마 들어갑니까?
천칠백오십억입니다.
그러면 천칠백오십억 원이 드는 수의계약을 에스엠이 수의계약으로 자기 계열사에게 준 거네요?
맞습니다.
일감 몰아주기 맞습니까?
객관적으로 봐서 그렇습니다.
네, 천칠백오십억 원짜리 대형 공사를 수의계약했고 상표 사용료 명목으로 다른 계열사에도 통관료까지 지불을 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맞습니까?
맞습니다. 경남 아너스빌이라는 다른 회사의 브랜드를 사용하면서 로열티 명목으로 육억 원가량을 주기로 계약을 한 걸로 파악을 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 역시도 말이 안 되는 거고, 만약에 정말 좋은 상표가 있었다면 기왕이면 우리가 누구나 다 아는 톱텐의 브랜드를 쓰면 훨씬 더 분양이 잘 되고 높은 가격으로 빨리 분양이 됐을 텐데 굳이 삼환건설 또는 경남 아너스빌이라는 브랜드를 단 것 자체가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에스엠그룹은 육 년 전에 이백억 원으로 울산방송 최대 주주가 됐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수의계약으로 천칠백오십억 원짜리 일감을 자기 계열사에 챙겨줍니다.
맞습니다.
그에 따라서 최소 이백억 원 이상 되는 공사 수익도 누릴 것이고 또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통과료까지 지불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맞죠?
맞습니다.
일 년에 한 번도 제대로 출근하지 않았던 우오현 회장, 매년 일억 원 넘게 지난해 시월 국감, 국정감사가 진행되기 전까지 오 년 동안 육억 원이나 되는 연봉 챙겨갔죠.
맞습니다.
지금은 멈췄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국정감사에서 지적이 되니까. 이런 기막힌 상황이 유비씨 울산방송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사 사장을 앞세워서 로비 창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결론적으로?
언론사의 최대 주주가 사회적 사명 책임에 대한 인식이 없거나 약할 때 나타날 수 있는 폐해가 상징적으로 드러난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특히 대기업, 재벌기업, 전국에 수십 개의 사업장이 있고 상당수가 관내 인허가와 관련된 사업주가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다면 방송사 간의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얼마든지 이런 대주주의 사익을 챙기는 수단으로 악용될 소지가 충분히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시 마곡 산업단지 내 불법 입주 가짜 연구소 운영 때문에 결국에는 퇴출됐죠?
네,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멈춰주시고요. 자, 이정헌 사장 앞으로 나오십시오. 한 가지만 질문드리겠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의혹들에 대해서 해명을 할 기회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우오현 회장 오늘 왜 안 나왔습니까?
예, 어, 우리 회장님께서 오늘 나오지 않으신 것은 어, 이번 국정감사에 재계 총수는 어, 가급적 부르지 않는다는 방침의 일환으로 오늘 제가 알고 있습니다.
누가 부르지 않는다는 겁니까? 그걸 지금 울산방송 사장이 얘기할 수 있는 겁니까, 그게?
제, 저도 오늘 회-
누가 부르지 않는다고 그래? 제가 불렀는데.
아니 저도 오늘 회장님께서 불출석한다는 이야기는 오늘 들었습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아나무인격인 우오현 회장.
아니, 위원장님.
잠시만요. 우선 한 가지 시정하겠습니다. 우오현 회장이 안 나온 게 무슨 방침 때문이라고요?
네. 예, 이번 국감에서는 가급적 그 재계 총수들을 부르지 않는다 하는 어, 그런 방침으로 제가 저, 알고 있습니다.
누가 그래요?
아, 제가 언론에서 보고 아마 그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 그렇게 짐작하게 됐습니다.
아니, 이 어, 우오현 에스엠그룹 회장은 지난 국감에도 안 나와서 고발당하지 않았나요?
그 부분은 그 위원장님, 그, 예, 네.
아니, 고발했죠. 예, 그런데
그 부분은 그 본인의 그 건강상의 문제와 그다음에 가족들 상 때문에 에, 불출석 하셨다 하는 걸 충분히 소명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고발당. 아니, 소명 안 됐습니다. 이거 고발했죠. 소명이 안 돼서 고발했고요. 그리고 대통령께서는 오늘 국회에서 진실을 국회에 나와서 말해야 될 사람들이 진실을 얘기하지 않는 게 말이 되냐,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왜 고발된 증인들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되지 않냐고 법무부 장관을 질책하셨습니다. 이거 다 보셨죠? 그래서 그거는 근거가 없는 말씀 같고요.
자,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네.
감천동 건과 관련해서 우오현 회장이 지시한 것이 언론사를 활용해 가지고 자신의 이권 사업에 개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생각을 표출한 거 아닙니까?
예. 반드시 위법적인 행위를 하라고 지시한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은 이정헌 사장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 무엇보다, 그리고 그 의원님, 제가 이 부분을 꼭 말씀드려야 됩니다.
제이티비씨 하세요.
아, 무엇보다도 저는 우리 그룹의 어느 누구로부터도 불법적이거나 위법적인 뭐 건설 인허가에 에, 나서라 이런 요청 들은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는 우리 울산 방송에 저를 포함한 어느 누구도 그런 일에 나서지 않았다고 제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오현 회장은 왜 그런 발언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이,
거기에 답하십시오. 거기에 답하십시오. 우오현 회장이 왜 그런 말을 했습니까? 그 목소리 우오현 회장 맞죠?
맞습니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
아니, 네네.
제이티비씨 대표이사를 찾아가서 어, 에스엠 관련해서 기사를 잘 부탁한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거 창피하지 않습니까?
네. 잘 부탁한다는 뉘앙스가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에스엠, 대주주, 대, 제가 질문하면 답하세요.
예.
대주주와 관련된 일을 유비씨 울산방송 사장이 이 제이티비씨에 찾아가서 부탁하는 게 창피하지 않습니까?
뉘앙스가 다르지 않습니까? 제이티비씨에 찾아가서 제가 아, 기사 잘 써다 주세요 이렇게 부탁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대주주인 에스엠그룹을 찾아가가지고 그런 부탁을 하는 것이 창피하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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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어느 누구라도 가서 있는 대로 좀 잘 써달라, 진실을 보도해달라 이런 말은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에스엠그룹의 관계자가 제이티비씨 찾아가서 해야 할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아,
그 다음에 유비씨 울산방송 이사회를 거치지 않았고 유비씨 플러스 이사회만 거쳤는데 왜 유비씨 울산방송 이사회에 얘기했다고 거짓말했습니까?
예. 의원님 먼저 하나 바로 잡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습니다. 거짓말을 했다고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거짓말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제가 위증하고 거짓말했다고 고발하십시오.
고발하겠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그게 아니라면은 예, 예.
고발하겠습니다. 거짓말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거기에서 영상은 왜 그런 말을 했습니까?
거기에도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이사회 이야기했다. 만약에 의결했으면 제가 의결했다고 이야기했을 겁니다. 의결 안건에 없습니다. 그날 이사회 있었습니다. 의결 안건에 없습니다. 이사회 의사록도 남아있을 거고 어디에서 했는지도 알고 있습니다. 그날은 우리가 음, 회사에서 늘 하는데 그날만 특별히 식당에서 했어요. 이사분들 모시고. 그, 그때 그래서 제가 의결을 하지 않고 편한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이 대, 삼 대, 사 대 주주들이 동의했습니까?
그냥 뭐 알겠다고 그랬습니다.
김영곤 지부장의 얘기로는 이 대, 삼 대, 사 대 주주들은 전혀 몰랐다고 분노했다고 합니다.
예. 그것은 우리, 우리 노조위원장의 주장일 뿐입니다.
서로의 주장이 엇갈리는 겁니까, 그러면?
그렇습니다.
그러면 사실 확인하고 김영곤 지부장의 얘기가 맞고 이정환 사장의 발언이 틀리면 제가 고발해도 받아들이겠습니까?
예. 예, 상관없습니다.
지금 다 녹화되고 방송되고 있습니다.
아, 물론입니다. 제가 어디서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도 다 알고 있는데 그걸 갖다가 예, 그리고
네. 자, 그리고 됐습니다. 자, 울산방송의 신청사 건립과 관련해서 제가 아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어, 수의계약을 통해서 어, 유비씨 울산방송 사옥을 짓는 시공사가 에스엠의 계열사가 수의계약으로 선정됐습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혀 사실과 다릅니다. 아, 이것은 그 건설업체에서 어, 시, 시행사에서 시공사를 선정하는 여러 가지 방식 중에서 공개 지명 경쟁 입찰 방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세 개 업체가 달라들었어요. 근데 저희들이 내세운 조건은 분양불 어, 그 시공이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분양을 성공하면 그 돈으로 어, 그 공사 대금을 지급하겠다, 이런 좀 가혹한 조건이었어요. 그런데 나머지 두 군데에서는 이런 조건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이었는데 그때 건설 경기가 극도로 안 좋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던 그 삼환기업에서 그래도 우리가 하겠노라 해서 그쪽에 줬고, 당장 그 우리가 분양을 했을 때 삼십 퍼센트도 채 분양이 안 돼서 어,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삼환기업에서 자기 돈을 내가면서 일단 좀 공사를 했어요.
아하. 아, 그랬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엠 삼환건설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수의계약으로 받았다는 얘기군요.
그리고 예, 리스크를 감수하고 수익이 아니고 남아있는 그 업체하고 그냥
아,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그래서 그래서 지금 손실을 보고 있습니까? 자산 십조 원 이상이면 계열사 상호 간의 일감 몰아주기가 엄격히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공개 경쟁 입찰을 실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엠의 시공사를 선정한 것입니다.
공,
명백한 일감 몰아주기.
공개 경쟁 입찰, 공개 지명 경쟁 입찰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공정에서 충분히 들여다보고 지적할 문제인데 법과 원칙을 정말 투명하게 준수해서 진행을 했고 지금 다행히 어, 그, 어, 손해 리스크, 리스크를 감수하고 했던 삼환기업이 그 다음 해 팔월 말에 저희들이 분양이 다 돼서 겨우 어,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말보다 진심이 먼저 닿는 정치, 이정헌 오피셜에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구독 버튼을 눌러 이정헌의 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